네, 전국 광역시 가운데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도시가 인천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천시는 앞으로도 시민 체감 정책을 강화하면서 지방 소멸 위기 해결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종환 기자입니다.
현재 인천시에 등록된 인구는 삼백이만여 명. 지난 일월 여섯 개 광역시 중 천구백팔십 년 부산시 이후 사십사 년 만에 삼백만 인구를 돌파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인천시 인구는 전년 대비 삼만여 명이 늘어나 여섯 개 광역시 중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했습니다. 인천시는 군구별 장래인구 추계 조사를 통해 오는 이천삼십칠 년까지 인천 인구가 최대 삼백십삼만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번 전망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오십이 년까지를 기초로 출생, 사망 등 인구 동향과 이동 추이를 반영했습니다.
아이플러스 일억 드림과 아이플러스 집드림, 아이플러스 차비드림과 같은 인천형 시민행복 체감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결과로 저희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군구의 경우 인천 두 개 군과 중구와 미추홀, 연수, 서구 등 네 개 군은 인구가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다만 동구와 부평, 계양, 남동구 등 남은 네 개 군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때문에 인천시는 내년도 예산안에 시민체감 사업예산 삼조 육천억 원을 편성해 인구 감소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을 계획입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우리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예산에 담고.
또한 인천형 출산 정책으로 전국 출생률 일 위를 달성한 만큼 시민체감 정책을 발굴해 지방 소멸 위기에 해법을 내놓겠다는 구상입니다. 오비에스 뉴스 신종환입니다.